천인지 귀족풍수 86번째입니다. 서병수 국회의원 부친 묘는 귀D입니다. 예, 묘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도로는 포장된 도로입니다. 여기가 저수지가 있고요. 가까워 보이는데 여기는 길이 없습니다. 굉장히 가파릅니다. 힘이 들고요. 이 능선 따라 들어가는 도로가 있는데 비포장입니다. 아주 고급차라서 차를 아끼고 싶은 사람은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냥 일반 차는 들어가면 됩니다. 예, 요 도로 보이죠? 예, 여기 도로고요. 포장된 도로고 이게 저수지 뚝입니다. 이거 지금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여기 길이 보이죠? 이게 옛날 길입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증조부가 계시고 부친이 계시고 모친이 계십니다. 현재는 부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서사리 산 236-1번지입니다. 는 서병수 의원의 할아버지죠?
아니요.
증조부?
증조부.
아, 증조부. 아, 저도 이게 처음 하나 자꾸 헷갈립니다. 증조부인데 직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절로로 가거든요.
어.
절로로. 그리고 이 방해가 돼야
여기 자리가 많은가 봐.
요 분백이라 분백 두 맥이라 두 맥.
없는데.
어? 어?
없어요. 한 번 더. 예, 분명히 지기는 없습니다.
아까 저어서 좀 잡히는 것들만요.
저기서 잡히는 건 저 밑에 묘도 누굽니까?
아, 아버지.
저저 잡히잖아요. 저 묘.
어.
저거 잡히는데?
오, 아버지 산소 잡히는데.
저거, 아니다. 저 묘가 엄마 묘라면.
한번 가봅시다, 그럼.
가만히 있어봐.
오.
요것도 잡히고.
요 잡히죠.
오.
요 잡히죠. 요 잡히죠. 여기. 여기잖아요, 그죠? 그래. 중심이 요 있잖아요.
저 앞에 있네, 또 이거는 또.
예, 중심이. 광중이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좋겠죠. 중심이, 자, 보세요. 자, 이리로 돌아가. 요가 중심 아닙니까? 중심이 어디까지 있느냐? 여기까지 지기가 있는 거예요. 그럼 시신 들어갔겠죠? 시신은 머리 쪽은 안 들어갔던지. 부디 약해. 여기는 예, 저의 이 부귀등급 분류표입니다. 이 일반 풍수들은 보통 뭐냐면요, 제왕지직하면서 왕이 나는 자리를 최고로 치는데요. 고려 조선의 왕 두 사람뿐이죠. 나머지는 뭡니까? 전부 세습 아닙니까? 시조 뭡니까? 개국 공신은, 개국 왕들은 그거는 진짜라고 치더라도 나머지는 세습인데 그걸 갖다가 뭡니까? 최고의 명당으로 치면 논리상 모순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귀하고 부를 이렇게 나눕니다. 이 부귀도 나누지도 못하면서 풍수한다고 떠드는 사람 많지요. 자, 귀 A는 뭐냐면은 명예로서는 최고다 이 말입니다. 조선시대에 정승이 있었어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 세 분입니다. 정일품입니다. 그 다음에 조선조에 가장 명예롭게 취급하던 것이 해동 18년입니다. 대유학자. 신라 고려 4명이고 조선조에 14명인데요. 그 정승보다 더 훨씬 더 좋습니다. 명예롭고. 그래 지금 말하면 대통령이죠. 그런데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 대통령보다 못합니까?
명예는 대통령보다 낫죠. 그래, 이렇게 최고의 명예를 갖는다 이 말입니다. 부는 뭐냐면은 만석군입니다. 요즘 말하면 재벌이에요. 만석군도 백만석군도 있고 천만석도 있어요. 만석군도 만석군이고 천만석도 천만석군입니다. 그걸 가지고 만석군 다르게 하고 2만석 다르고 3만석 다르게 하고 그렇게 분리할 기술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잘하면 한번 해보세요. B급은 뭐냐면은 찬성이라고 있습니다. 조선소 정성 밑에 종일품입니다. 지금 말하면 뭐냐, 오부요인이에요. 그 다음에 판서, 지금 말하면 장관입니다. 참찬 누구냐? 찬성 밑에 의정부의 정성 밑에 찬성, 찬성 밑에 참찬이 있어요. 이것도 판서급입니다. 한성부윤, 지금 서울시장입니다. 지금 서울시장은 국무회의에 참석하지요. 그러나 다른 시도지사는 국무회의에 참석 못합니다. 국무회의 참석해도 뭡니까? 발언권은 안 주지요. 천만 시민의 대표인데도 들어가서 발언권이 없습니다. 그게 계급입니다. 예, 천석군이에요. 천석에서 9999석까지. 옛날 수천석 부자, 천석에서 9999석까지 부자. 예. C등급은 참판, 요즘 말은 차관이죠. 대사헌, 이 대사헌이면 뭡니까? 요즘 검찰청장, 경찰청장 합한 거지요. 왜냐, 이 사람들은 사법권을 가했기 때문에 장관급의 벼슬을 주면 뭡니까? 장관들이 그 휘하에 들어가요. 그래서 직급을 낮춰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관찰사, 요즘 말하면 시도지사지요. 예. 그 다음에 뭐냐, 별 4개. 우리가 뭐 별 따면 대단한 걸 아는데요. 별 4개가 뭡니까? 각군 참모총장을 하죠. 그 다음에 1급 공무원은요, 정삼품, 별 3개, 차관보, 국비 1급, 이 정도입니다. 뭐 판검사 되면 대단한 거 알죠. 정사품입니다. 별 1개, 판사, 검사 요즘 별 1개. 그렇게 이렇게 세 번 해놨습니다. 귀D가 되면요, 이 1급 공무원 이 정도 가는 데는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러나 무기에서 이 정도 가려고 하면요, 피나는 노력을 해야죠. 그러나 본인이 머리가 좋거나 부모가 밀어주거나 하면 여기까지 됩니다. 나는 이런 걸 많이 봤습니다.